여러분은 얼마나 꿈을 자주 꾸고 계신가요? 길몽이라 하면서 복권을 구입하여 당첨되기도 하고 또 자녀를 낳을 때 태몽을 꾸기도 합니다. 이와같이 꿈을 통해서 기대도 하고 흉몽이면 조심하기도 하죠. 그럼 꿈은 왜 꿀까요? 꿈이란 하나님께서 현 상황과 앞날을 계시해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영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꿈을 꾸어도 하나님께서는 상징과 비유로 은밀하게 보여주시니 하나님의 뜻대로 꿈을 잘 풀어야 합니다. 꿈에 사람을 비유로 보일 때는 물고기, 나무, 동물로 보이는데요. 이는 그 존재물과 같다 함입니다. 즉 벌레 같은 자는 벌레로, 사자 같은 자는 사자로, 꽃뱀질하는 자는 꽃뱀으로, 독사 같은 자는 독사로 보입니다. 신앙하는 이들에게 꿈에 뱀을 보인 것은 사탄, 나쁜 자, 악에 속한 자를 보인 것입니다. 꿈을 잘 풀려면 비유론 강의를 잘 들어야 합니다. 게으름을 꿈으로 보일 때는 거미줄을 쳐 놓은 것이나 청소 안 한 환경이 보입니다. 또 제 시간을 안 지킨 것을 꿈으로 보일 때는 차 타러 갔는데 차가 떠나 버리는 등 상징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누가 죽었든지 바싹 마른 명태같이 된 시체가 보이면 속 시원하게 해결된다는 것으로 좋은 꿈입니다. 여러분, 좋은 꿈을 꾸고 싶습니까? 자신의 멋진 모습을 보고 싶으면 옷차림을 잘하여 거울 앞에 서면 되듯이 자기 평소 생활이 꿈으로 보이니 생시에 좋게 행하면 됩니다. 꿈은 성경에 나온 대로 지혜로 풀어야 하고 영몽과 사몽을 분별해야 합니다. 즉 분별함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